오늘 전도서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삼 장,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참 귀한 말씀이죠. 우리 전도서를 읽으면서 아, 저는 정말 인생을 돌아보게 하는 것 같아요. 성경은 정말 보고다, 보물창고 같다. 정말 귀한 말씀들이 많이 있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여기 십일 절에 나오는 이 전도자의 표현, 즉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아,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다스리시는데 그 뜻과 계획에 따라서 그것을 적재적소에 배치하시고 그에 맞는 한계를 주셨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이 때에 대한 애매하고도 혼란스러운 관점을 정리해주는 듯한 그런 말씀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는 이거 아무리 해도 모르거든요. 정확한 때, 합당한 때, 이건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본 바에 의하면 이 때라는 말은 사실 우리의 한계를 느끼게 하는 요소가 되어버린 거 아니에요. 나는 적절한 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이 정하신 때는 다르다 하는 거죠. 그것이야말로 우리를 위한 가장 유익한 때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느꼈던 그 한계는 바로 나로 하여금 인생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만드셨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한계를 왜 정하셨는가 하는 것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오히려 허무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한계를 통해서 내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젊어서는 몰라요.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서 이제 어느 정도는 알겠다 하는 그런 고백이 나오는 거죠. 그러나 다 하지도 못하지만 내 자신의 연약함과 한계를 깨닫게 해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때라는 것이죠. 즉, 나를 좌절케 했던 것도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그 속에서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방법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하고, 그래서 의미 없던 것처럼 보였던 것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의미를 찾게 되는 아름다운 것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것에서 아, 이것이 바로 그 이였구나 하는, 그렇게 해서 인생이 의미 있게 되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런 걸 발견하는 순간 인생은 역전될 수도 있고 그 의미가 풍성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사는 가치를 새롭게 느끼는 거죠. 그 전까지의 삶은 헛되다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제부터는 그렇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즉, 하나님 없는 세계관으로 인생의 의미를 찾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특별히 불교의 철학이라는 게 바로 이거죠. 반복되는 것, 윤회 사상, 이게 골자 아닙니까? 모든 것의 한계, 끝이 죽음이에요. 그것을 극복할 수 없는 것도 알기 때문에 똑같은 것이 계속 반복된다고 느끼기 때문에 한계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잘못하면 여기서 이걸 탈출하려고 하다가 죽음이라는 것을 찾게 돼서 스스로 이 한계를 마치려 하는 인생들도 생기는 거예요. 하지만 기독교의 때는 다르다는 거죠. 즉 모든 시간과 때는 하나님이 지으신 거예요. 창조 질서의 일부로 합당한 것이다. 물론 전도자에게 당장 이것이 위로가 되지는 못합니다. 왜? 인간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결코 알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근본적인 한계예요. 죄로 말미암은 한계. 이게 바로 전도서의 주제가 말하고 있는 헛됨이라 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참 귀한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아름답게 하셨다. 여러분, 여기서 어떤 말씀이 혹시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바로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말씀을 먼저 진정한 미의 기준은 하나님의 눈에 달린 것이다.
이걸 깨우쳐 주는 거예요. 그냥 보기 좋다, 이게 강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눈으로 본 이 세계야말로 아름답고 특별한 것이다. 여러분, 지은 사람이 보는 것과 피조물이 보는 것은 틀립니다. 그 관점의 차이는 어마어마한 것이에요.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 의미의 기준 자체를 모르잖아요. 다 다르고 추구하는 바도 다르단 말이에요. 만드신 사람은 의미를 부여하고 만드셔서 그래서 사랑스러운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안 그래요. 그 기준을 모르기 때문에 때로는 나 자신을 볼 때 열등감에도 빠지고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려고 인위적으로 막 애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타까운 거죠. 자기 스스로를 볼 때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존재다 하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항상 열등감을 느끼며 살 수밖에 없어요. 이제 인생이 허무하다 느끼는 것이죠. 아무것도 해놓은 게 없어요. 그 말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사물과 자연을 볼 때도 마찬가지죠. 대자연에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담겨져 있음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자연 자체를 즐기지 못해요. 그 아름다움을 찬양하지도 못해요. 그래서 인공적인 미를 자꾸 만들어내는 거예요. 하지만 결국 한계에 도달하죠. 제가 가끔 얘기하죠. 예술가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다. 이건 인간 스스로 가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모방하거나 아니면 서로 비교하거나 자기의 한계를 깨닫고 괴로워하거나 그 예술가들이 힘들어하는 거죠. 창작이라는, 창작의 고통이라고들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나 창작의 고통이 어디 있습니까, 사실. 결국 모방으로 가는 거지. 정말 다른 것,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예술가들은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그래야지 새로운 것이 나오고 유니크한 것이 나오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도자는 정말 아름다운 말씀을 아, 깨닫고 그랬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여러분에게 이 마음이 또 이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걸 먼저 성경적으로 저는 해석을 하려고 해요. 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걸 과연 뭐라 그러냐. 여러분, 최초의 사람 아담이 있죠. 그 아담이 어떻게 지어졌다고 성경 얘기합니까? 영원한 존재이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는 잠재적인 영성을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만든 사람의 마음과 의도, 생각이 다 담겨져 있는 거죠. 그렇게 보는 거예요. 신학적으로 볼 때. 그런데 무슨 얘기가 생겼어요? 죄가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그와 그의 모든 후손에게 죽음이 선포됩니다. 영원한 존재였는데 죽음이 선포, 끝이 이르게 된 거예요. 이후로부터 모든 사람은 영생을 얻을 수가 없어요. 영원히 살 수 없지만 그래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은 갖게 되는 거예요. 거기 그치게 되지만 그나마 다행이죠. 모든 사람이 어려움이 생기면요, 당장 급하면 하늘을 쳐다본다. 그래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잠재의식 가운데 하나님이란 존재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끊겼어요. 하지만 무슨 일이 또 생겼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영생을 얻게 된다 말하지 않습니까? 자, 바로 여기서 선택이 필요한 거예요. 잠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마음이 있어서, 자, 잘 듣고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 마음이 있어서 욕망이 있는 겁니까? H, 예를 들어서 식욕 같은 거. 예? 마음이 먼저입니까? 음식이 있어서 생기는 겁니까? 음식이라는 게 없으면 먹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 대상이 있어서 욕망이 주어지는 거냐 하는 거죠. 성욕이든 소유욕이든 물욕이든 다 똑같은 거거든요. 또 내세를 지향하는 욕망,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이 마음을 갖게 되었냐? 죽은 후에 뭐가 있지 않을까? 어떻게 이 생각을 하게 되었느냐? 있기 때문에. 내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천국이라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아니면 우리는 생각도 못해요. 이건 지어내는 게 아니에요. 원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을 어떻게 인간이 스스로 생각하고 품을 수 있겠습니까? 양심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보이지 않는 율법이라 그랬죠. 하나님이 주신 것이에요. 그러니 있는 거지. 여러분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면서 양심이라는 것을 언제 누가 집어넣어줬습니까? 아니잖아요. 문제는 이 땅에서 영원은 내가 가질 수는 없는 거예요. 지향하는 것이지. 바라보는 것이지. 이 차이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습니까? 이렇게 사람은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그제야 사람의 고유함과 고귀함, 또 모든 사람에게 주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즉 그러다 보면 인생이 수고의 수레바퀴라는 것에 갇혀서 허무와 실망을 느끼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한계를 느끼는 그 순간 바로 그곳에서 그 비욘드, 그것을 넘어서는 영원한 세계를 사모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내 자신의 불완전함과 불충분함을 극복할 수 있게 되는 존재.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인간이에요. 동물에겐 이게 없죠. 이 인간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이라는 거예요. 어떤 인간? 천국의 소망을 가진 인간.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천국 소망이 있냐 하는 것이죠. 오늘만 살 듯 사는 사람들을 보면 참 안타까워요. 특히 젊은 사람들. 매일매일 쳇바퀴 도는 삶, 그것에 만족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을 크로노스의 시간이라고 그러죠. 매일매일 하루하루. 또 한 시간이 있죠. 카이로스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즉 우리는 크로노스의 시간에서, 제한된 시간에서 사는 것 같지만 카이로스, 영원을 지향하는 시간을 사는 인생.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십이 절, 십일 절 마지막에 이런 말이 나왔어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하시는 일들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 이게 이 땅의 한계라는 거예요. 즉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게 하셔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가늠할 수 있는, 상상할 수 있는 시각은 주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정말 무엇을 하시는지 그 처음과 끝은 우리는 몰라요.
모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사람은 이 세상의 창조의 때를 몰라요. 욥기를 보세요. 욥의 고백에도 나오잖아요. 이 세상의 종말의 때도 몰라요. 예수님도 모르신다 그랬어요. 자신의 출생의 때 몰라요. 자신의 죽음의 때도 몰라요. 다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또 우리의 삶에서 많은 일을 행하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 욥기 삼십팔 장부터 고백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이 물어보시잖아요. 하나님의 창조사역에서 내가 아는 게 있느냐? 뭘 안다고들 그렇게 떠드냐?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모른다고 고백하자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신비란 말이에요. 만약에 알면 어떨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겠죠. 절대로 의지하지도 경외하지도 않을 존재가 죄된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한 그의 가장 지혜롭고 선하신 뜻대로 자기 백성을 유익을 위해서 모든 일을 행하십니다. 내가 그렇게 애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세상 가운데서 이 빨리 흘러가는 시간 안에서 인생의 참 의미와 가치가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어요. 대답은 뭡니까? 그것은 이 인생의 대답은 영원하신 창조주와 섭리자이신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음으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오로지 개인과 세계의 모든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대답은 하나님 안에 있고 말씀 안에 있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는 분이심을 알고 믿습니까? 이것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자신이 때를 정하고 그것을 위해 애쓰다가 끝내 일을 이루지 못하고 낙심하며 좌절하게 되는 거예요. 창조주신 하나님은 비록 세상이 죄로 물들어 있지만 그분의 때와 뜻을 따라 모든 것을 아름답게 지으시고 정하셨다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잊지 마세요. 이걸 믿음으로 간직하고 있으란 말이에요. 즉, 진정한 아름다움을 보는 것은 지금 당장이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모든 것이 다 언제나 아름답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제 때가 되면 그게 언제인지 아세요? 내 마음의 눈이 변하면, 그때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비로소. 이걸 깨닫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려요. 전에도 이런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와서 조금씩 알게 되는 것이죠. 나를 내려놓으면서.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지금 알만한 때, 여기 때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최선을 다하면, 그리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결론적으로 사람은 제한된 이해만 가질 뿐이에요. 거시적인 안목, 숲을 보는 안목은 가지지 못합니다. 여기서 한계를 느낀다고 불평하는 사람도 있죠. 여기서 필요한 것이 뭡니까? 지금의 삶에 만족할 줄 아는 것이죠. 우리의 한계를 깨닫는 것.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 안에서 현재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사는 것. 바로 이것이에요. 매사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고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한 것에 만족하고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이 다음에 볼 십이 절과 십이 절 말씀, 십삼 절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지으셨어요. 허무한 것 같지만, 헛된 것 같지만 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그 소망이 있음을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극복하고 승리하는 인생을 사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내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이 또 시작하는 하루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직 다 깨닫지 못했습니다. 죽을 때까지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시기에 그 지으신 바에 의지하여 사는 그 힘으로 산다면 실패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것을 보면 참 답답하고 안타깝고 우리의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단 한 가지 귀하고 구별된 것, 영원을 소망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그 소망이 너무 크기에 다른 모든 것을 덮고도 남음이 있고 이 땅의 것에 미련을 가지지 않을 수 있고 괴로워하지 않을 수 있는 큰 힘과 하나님이 주신 유산이 됨을 감사드립니다. 천국을 소망하면서 내 영혼을 주께 의탁하며 매일을 사는 사람, 그 구별된 사람의 인생이 어찌 평범하게 아무것도 모르고 사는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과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만으로 감사하고 주께 영광 돌리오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 성도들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어디서 무슨 일을 하던 간에 그곳에 복음의 꽃 예수의 향기가 흘러 넘치는 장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